갑시다.
아, 나 배터리 들고 왔나?
여기 있잖아요.
아, 맞아, 배터리 들고 왔지.
제 신발 한번 찍어주세요.
신발은 왜?
오늘을 위해서 장, 실력이 없으면 장비빨입니다.
이거 지금 찍고 있어요?
비밀이에요.
아, 비밀이라고요? <laughs> 해서 아, 침 좀 흘릴까요? <laughs>
여기 엠넷 옆쪽에 여기.
날씨도 너무 흐리고, 아, 날씨도 너무 흐리고, 아,
<laughs> 그러니까요. 통영 한 다섯 번째 온데 네 번 다 날씨가 좋았습니다. 근데 지금 옆에 있는 이분과 오자마자 아 이건 뭐 당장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 같네.
아 근데 내가 날씨 운이 진짜 없긴 해요. 좀 아쉽네.
아 근데 그러면 그 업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촬영하는 양반이 갈 때마다 날씨가 안 좋으면은 누가 부르겠어요? <laughs>
아, 실내로 가면 되죠.
아, 오케이. 실내 전문가. 실내 전문가와 함께 야외 촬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침 먹었어요?
못 먹었죠.
나 귤 두 개 까먹고 왔어.
저는 진짜 완전 공복이에요.
완전 공복. 완전 공복이 더 낫죠.
그런가?
네. 위가 안 움직이잖아요. 과학적인 사실은 아니긴 한데. 뇌피셜.
아, 이과세요?
<laughs> 아니요.
아, 문과층이에요.
<laughs> 아니, 저 예체능인데요. <laughs>
<laughs> 예술적으로 생각하시네. 위가 안 움직인다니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.
위가 안 움직이지. 아니, 소화기관이 음식이 들어와야 원래 움직이니까 안 움직일 거 아니에요.
현재의 맛을 전달해줘야죠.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또, 또 맛있는 것도 연기 잘하거든요.
불현듯 그 광고가 생각나네요.
뭐.
예전에 이름 언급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이 대선 때 <laughs> 국밥 먹는다.
어. 오빠. <laughs>
<laughs> 이거 맛있게 드시더라고요. 그거 보고 국밥 먹으러 갔습니다. 국밥 매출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. 역시 경제 대통령.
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어?
배를, 아니 저 버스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
열 시 이십오 분이 제일 가까운 버스라고 하는데 그걸 타면 제가 배를 못 타기 때문에.
밥 먹으러 가요. 그래서 <laughs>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.
<laughs> 잘 됐다 씨.
<laughs> 어, 배나, 배는 채우고 가야지.
예, 먹어야죠.
그래.
이제 살 빠질 뻔했어요. 통영은 호락호락한 곳이 아닙니다, 여러분. 가오치항을 가시려는 분들이 계시다면 통영 터미널에서 가오치항까지 가는 버스가 일, 육 회 두 대가 있는데요. 뭐 별로 많지 않다는 걸 항상 주의해주세요.
여기 이 근처인 거는 확실한데. 아, 있다 있다 있다. 광포 해장국. 열 시야? 아, 다행이다. 한 대가 한 대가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.
아무래도 제가 여행 파트너를 잘못 정한 것 같습니다.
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
Sweet day, taking all of my blues away, taking all of my
이상한 거 이상한 거 갖고 있네.
여러분, 이게 뭔지 아십니까?
troubles, toss them out into the rain.
냉수 마찰입니다.
Always working hard on my summer days, ready just to throw open all the windows and get away.
큐티 유튜브.
I feel good today, yeah. The sunshine in my face, yeah. I feel good today, yeah.
근원 씨랑 저랑 둘 다 밥 먹는 게 엄청 느려가지고 다 못 먹었어요.
갑시다.
Sweet day, wave goodbye to those yesterday. Say hello, I adore you in a thousand different ways.
아, 맨몸 운동합니다.
아, 네.
하루에 푸시업 다섯 개씩만 하면 네, 좀 근육이 붙더라고요.
어, 다섯 개씩이요? <laughs> 아, 아니 아니 그 정도 그렇고 원하지 않습니다.
까드릴까요? <laughs>
저희들은 복합 할증이 없습니다. 요금 차이가 좀 많이 나죠. 다른 택시들은 복합 할증이 있습니다. 온천 택시 말고는.
약 오백 미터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사십팔 분. 네. 아, 택시 타고 왔는데 버스가 오냐. <laughs> 진짜 되는 게 없네. 얼른 가시죠.
여기가 일 인 만 원이면 감자탕 무한 리필이랍니다. 시간만 많았으면 제가 오늘 바로 가게 문 닫게 하는 건데 제가 또 뭐 한 또 맘 먹고 치면은 바로 그냥 뭐 이제 사장님 나오셔가지고 아, 죄송합니다, 돈 돌려드릴 테니까 그냥 나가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시간이 없어서 사실.
그만 먹으라 할 때까지.
아, 그럼요 그럼요. 거의 바로 문 닫죠.